예, 총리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아쉽게도 그 확진자가 제때 병상을 확보하지 못해서 많이 적체되었을 때는 2,000명이나 자가격리되어서 대기 중이었던 사실, 이 점은 매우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기회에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이후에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인데 총리님 견해는 어떻습니까?
예, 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근데 이제 병상이 우리가 입원이 필요해서 병상을 하나 구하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병상은 감염병, 그러니까 신종 전염병에 감염된 환자를 모시는 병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천 명의 환자가 급격하게 늘어나니까 병상을 확보하는 것보다 환자가 늘어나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때 감당을 못했는데 하여튼 이번 기회를 계기로 해서 그러한 경우에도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 나가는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의료 인력이나 이런 감염병 같은 것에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체계는 사실상 평소에 유지해 나가는데 민간에 맡겨서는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군 의료를 보면은 선진국에 비해서 군 의료의 비중이 약하고 취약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군 의료를 강화해서 감염병이나 국가 재난에 대응하는 의료 체계를 보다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예, 뭐 군의 그런 체제가 잘 갖추어져 있으면 유사시에 매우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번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대구 경북 지역에 여러 면에 있어서 그리고 심지어는 마스크를 공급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군의 지원이 매우 큰 힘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공공의료 인력을 양성하는 그런 이 교육기관이 필요하고 공공의료 인력을 충분히 양성해 두는 것이 이런 사태에 미리미리 대비하는 중요한 한 이 방법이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